지학사 민찬규 고등영어 2 4과 Life is all about choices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자, from seemingly unimportant daily choices. 자, from A to B 여기 나왔죠? 정리하겠습니다. From A to B 뜻이 뭐예요? A부터 B까지 이런 뜻이죠. A부터 B까지. 자, seemingly 겉보기에, 자, 겉보기에 중요하지 않은 매일매일 선택에서부터, 자, 그게 뭐 같은 거냐면 like deciding what to eat for lunch. 자, 여기에 like 뭐와 같은 이라는 뭐의 역할? 전치사로서의 역할하는 like 왔죠? 자, 쌤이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명대동, 명사, 대명사, 동명사가 온댔어요. 자, 이 경우에는 지금 동명사가 왔죠? Like 뒤에 deciding 왔잖아. 그러면 점심을 먹는 것과 같은 것을 결정하는 것과 같이 중요하지 않은 일상생활 선택에서부터, 자, 어디까지냐면 huge, 거대하게, 거대한 인생을 바꿀 만한 결정. 뭐와 같은, 자, 미래의 경력, 미래의 직업을 선택하는 것과 같은. 자, like 또 나왔죠? 뭐와 같은. 뒤에 choosing 또 ing 왔어요. 전치사에다가 뒤에 동명사가 온 스타일입니다. 자, 그러면 자, 점심 뭐 먹지 하고 선택하는 것과 같은 중요하지 않은 일상생활의 이런 선택부터 이번에는 완전 인생을 바꿀 법한 그런 결정, 뭐 미래의 직업 결정하는 것 같은 그런 것까지 우리는 face한다, 마주하게 됩니다. 마주하다란 뜻이에요. 자, 같은 단어 뭐 있어요? Encounter 요런 단어 있겠죠. 자, 우리는 많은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데 그게 어떤 상황이에요? 관계부사 where이 등장했어요. 그러면은 관계부사는 뒤에서 뭐라고? 완전한 절이 올 거랬죠. Where는 관계부사고요. 그러면 관계부사 앞에 선행사가 존재할 텐데 그게 many situations네요. 자, 어떤 상황이에요? 우리가 어려운 결정을 해야 하는 그러한 많은 상황에 직면하게 된다. 자, where 뒤에 완전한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우리는 만들어야 돼. 어려운 결정을. 완벽하죠? 완전한 절이죠. 자, 그럼 이거는 뭐로 바꿀 수 있어요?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다. Where 대신에 in which가 적혀 있어도 오케이, 맞다 하셔야 돼. Some of these situations could be dilemmatic. 자, 이러한 상황들 중 일부는 굉장히 딜레마일 수 있다. Requiring, ing. Require A to B. A가 B 하는 것을 요구하다 이런 뜻이죠. 당신이 어려운 선택하는 걸 요구하는 dilemmatic한 상황일 수 있다. 자, between, 자, 뭐와 뭐 사이에 two or more alternatives. 자, 두 개나 그 더 많은 대안들 혹은 대체안이라 하죠. 여러 가지 대안, 대체안들 사이에서 어려운 결정을 하도록 요구하는 dilemmatic한 상황이 있을 수 있다. Read the following stories and think about how you react in each of the dilemmatic situations. 자, 그러면 뒤따르는, 자, 요 following은 뒤에 따르는 이야기를 read, 읽어라, and think, 생각해라. V1, V2. 명령이죠. 명령으로 해석해야 돼. 뒤에 따르는 이야기를 읽어보고 한번 생각해봐. 뭘 생각해? How, 어떻게 당신은 would react, 반응할지 이 dilemmatic한 상황 속에서. 자, 그러면 이 딜레마가 있는 상황을 지금부터 총 세 가지인가 네 가지 정도 한번 예시를 읽어볼 겁니다. To plug in or not. Plug in. Plug가 뭐예요? 접속하다입니다. 접속하다. 접속할래 말래 약간 이런 뜻이죠. To plug in or not. Imagine scientists have come up with an amazing new invention called the experience machine. 자, 한번 상상해 보래요. 동사 나왔으니까 또 명령이죠. 과학자들이 자, come up with 했대요. 생각을 떠올리다 혹은 생각해내다 이런 뜻이죠. 자, 이 놀라운 새로운 발명품인데 뭐라고 불려요? 경험기계라고 불리는 PP 과거분사 왔네요. 자, 경험기계라고 불리는 이 새로운 놀라운 기계를 떠올린 걸 한번 상상해봐. It works like this. 자, 이건 이런 식으로 work, 일한다라기보단 작동한다가 좋을 것 같아. 기계는 작동하는 거죠? 작동한다. 자, 작동하는 방법 보세요. You go into a lab. 자, lab에 들어간대요. 자, 여기서 말하는 lab은 일종의 실험실. 자, 실험실에 들어가요. 자, 그리고 sit down, 앉아요. With the staff, 스태프, 직원이랑. 그리고 tell them, 그들에게 말해요. About 뭐에 대해서? Everything you ever wanted to do in your life. 당신이 당신 삶에서 원했던 모든 것에 대해 얘기한대요. 자, 그러면 첫째, 먼저 들어가요. Lab에. 그리고 앉아요. 그리고 나서 말을 해요. 스태프들에게 당신이 일생 동안 원했던 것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Then 그리고 나서 you put on some gear that connects to the machine and go into a tank of fluid. 그리고 나서 당신은 put on some gear, 기어 장치입니다. 장치를 put on 착용해요. 자, 장치를 착용하고요. 자, 근데 이 장치는 어떤 장치냐면 기계와 연결해주는 장치입니다. 그 기계와 연결시켜주는 장치를 착용하고 그리고 나서 go 들어가요. 자, 그럼 put on이 V1이죠. Go가 V2네요. 자, fluid, 액체, 용액인데요. 이 액체 탱크 안으로 들어간다. 자, 순서 다시요. 실험실 들어가서 앉습니다. 그리고 스태프한테 말합니다. 일생 동안 당신이 하고 싶었던 것을 모든 걸 얘기해요. 그러고는 이제 기계랑 연결해주는 장치물을 착용을 하고요. 그리고 액체 탱크 속으로 들어갑니다. 됐죠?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여기 that은 뭐예요? 주격 관계 대명사죠? 바로 뒤에 동사가 나왔죠? 과학자는요, 이번에 induce, 이게 뭐예요? 유도하답니다. 당신이 코마 상태가 되도록 유도합니다. 코마는 혼수 상태를 말합니다. 자, 혼수 상태입니다. That you will never awaken from. 자, 요 that하고 요 that이 다른데요. 자, 뒤에 보면 주어, 동사하고 이 from이라는 전치사 뒷자리에 올, 전치사 뒤에는 항상 목적어 자리잖아요. 이 목적어가 지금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겠다. 그죠? 뒤에 뭐가 없는 거, 그것을 대신해서 적는 게 요 that이잖아요. 자, 그래서 너가 절대로 깰 수 없는 혼수 상태로 당신을 유도합니다. 자, 액체 탱크 들어갔어요. 이제 코마 상태 됩니다. 자, 그러면 그 기계는 당신의 뇌를 stimulate, 자극할 거예요. 그리고 당신은 생각하고 느끼겠죠. 뭐를 느껴요? 자, 요 that은 또 어떤 that이냐 볼까요? Feel that. 접속사 that이네요, 이번에는. 왜요? 앞에 선행사 있어, 없어요? 없어요. 그리고 뒤엔 뭐가? 완전한 절이 왔어요.
자, 기계가 당신의 뇌를 막 자극했어. 그러고 나면 당신이 이제 느끼게 되는 거예요. 뭐라고? 당신이 you ever always desire. 당신이 항상 바랬던 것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는 겁니다. 이 that 절을 느낀다. 그리고 생각하게 된다. 자, 그럼 요 that은 또 뭐예요? 자, 뒤에 뭐가 없나 볼까요? You have always desired. 당신은 바랬다. 뭐가 없어 지금? 뒤에 목적어가 없죠. 목적어가 또 없어요. 그럼 얘는 뭐예요? 목적격 관계 대명사네요. 당신이 꿈꿨던 걸 진짜 하고 있는 것처럼 느끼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이게 일종의 가상인 거죠. 그러고 나서 이것을 allow A to B 할 거래요. 당신이 뭐 하도록? have 가지는 걸 허용합니다. Whatever experiences you want for the duration of your life. 너가 너의 이 일생 기간 동안 원했던 경험은 whatever 뭐든지 가질 수 있게 허용해 줍니다. Whatever experiences. 자, whatever experiences 일종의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 공식으로 보면 되겠죠? 이건 당신이 이 일생 동안 원했던 경험은 뭐든지 가질 수 있게 해줍니다. In this virtual reality, 이게 뭐야? 가상현실이죠. 이런 가상현실 속에서 you are happy, 당신은 행복합니다. 자, 본문 1 내용 정리 끝났는데요. 자, 그러면 요걸 쌤이 깔끔하게 지우고 서술형하고 이제 그 내용 표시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서술형으로 가겠습니다. 자, 서술형은 노란색 형광펜으로. 자, 첫 번째 서술형은 여기 some of 하겠습니다. 여기요. 요 문장 하겠습니다. 요거 서술형 1, 서술형 첫 번째. 자, 두 번째 서술형은 어디로 가냐면요. 본문 1의 끝에쯤에 여기입니다. This allows you 여기 하겠습니다. 자, 요거 서술형 2. 자, 이번에는 어법 갈게요. 자, 첫 번째 어법입니다. 관계부사 처음 등장했던 거 기억하죠? 여기요. 대체로 뭐가 된다고? In which도 가능하다. 요게 어법 1입니다. 자, 어법 2는요. 여기 분사구문 코마하고 여기 ing 보이죠? 요거 2번. 당신이 require A to B 하도록 요구하는 겁니다. 어려운 결정하도록 요구하는 이렇게 되겠죠. 자, 요게 어법 2. 자, 어법 3은 require A to B 할 때 요 to make 요거 어법 3 하겠습니다.
자, 어법 4는요. 의주동 how you would react 의주동 되겠죠. 요게 4번입니다. 자, 이번에 5번 볼게요. 자, 5번은 지금 병렬이 나란나란하게 올 거거든요. 자, 보세요. Go 들어갑니다. 그리고 앉아요. 그리고 말을 하죠. 요거 세 개 병렬. 요거를 5번 어법 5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법 6번 갈게요. 병렬 또 나옵니다. 자, 당신이 착용을 하지요. 그 다음에는 뭐 합니까? Go into 탱크로 들어갑니다. 요건 어법 5, 요건 어법 6. 자, 어법 7은요. 아까요, that 목적격 관대였죠? 자, 목적격 관대를 어법 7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8번입니다. 자, 8번은 that절, 요절 있죠? 요거 뭐였어요? 요거 또한 목적격 관대였죠. 요게 어법 8. 자, 마지막에 that이 하나 더 있었는데, 아, 요 that, 요게 8번입니다, 여러분. 요거가 접속사 that인 거. 요게 8번이고요. 요게 9번입니다. Sorry. 요게 9번. 요렇게 하면, 응? 동그라미 몇 개 한 거야? 요렇게 하면 총 어법이 9개 되겠죠. 자, 그럼 위에 적어 볼게요. 내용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서술형이 몇 개? 두 개. 어, 본문이 아직 안 끝났네. 아, 뒤에 이게 있었구나. 자, 어법 9개 하고, 자, 어법 10개. Allow A to B 하는 거, to be. 요거 10번. 그리고 11번이 의, 주, 동 해당하는 거. 요거 11번. 자, 그럼 어법이 총 11개죠? 자, 어법 11개. 요렇게. 본문 1 정리 끝났습니다. 수고했어요. 본문 2에서 만납시다.